안녕하세요. 아, 봄이 완연히 됐습니다. 집 주위에 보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 현호색입니다. 현호색. 현호색은 음, 독이 있는 식물이에요. 아, 그리고 지금 난 게 이거는 수선화입니다. 수선화. 수선화가 지금 싹을 틔웠고, 그 다음에 가장 먼저 났던 상사화입니다. 상사화. 상사화라는 것은 이 줄기가 나오잖아요. 그럼 줄기가 거의 장마쯤 녹듯이 시들고 그 다음에 꽃이 일어납니다. 그러니까 줄기와 꽃이 결코 만날 수가 없죠. 그래서 상사병 걸린다는 뭐 그런 것 같이 해가지고 견우와 직녀같이 절대 만날 수 없는 그런 꽃이라고 해서 상사화라고 지었고, 이건 초롱꽃입니다. 초롱꽃. 아주 쌈 싸먹기 좋고, 어, 초롱꽃과들이 참 맛있는 나물이 많아요. 잔대니 해가지고 아주 잎들이 싸먹기에 참 좋습니다. 아, 지금은 제가 어, 택배를 붙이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오늘은 뭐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모든 일에는 이 급격한 갑자기 일어난 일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봄도 마찬가지잖아요. 지금 봄이 된 것 같지만 이게 봄이 아니거든요. 어, 예보에도 있듯이 이번 주 내일이죠. 내일부터 내일 모레까지 뭐 비든 눈도 오고, 그 다음에 다음 주는 아주 추울 거라고 그런 예보가 나왔습니다. 그 중국 옛 말에도 춘래불사춘이라고 했잖아요. 봄인, 봄은 왔지만 아직 봄이 아니다. 그렇듯이 모든 일에는 이 과도기가 있더라고요. 과도기.
이 커피 볶는 것도 갑자기 이렇게 볶아지는 게 아니라, 음? 충분히 열을 받고 일 차, 그 다음에 좀 휴지기를 갖고 이 차가 돼서 그런 우리가 원하는, 우리가 마시는 그 커피가 되듯이, 이래도 항상 그렇더라고요. 우리가 답답하잖아요, 모든 게. 아, 이게 왜 빨리 안 되지? 올바르게 돼야 하는데. 그런데 그것도 다 시간이 있어야 하고 때가 있어야만이 그런 것이 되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정말 보면은 사회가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 우리가 참 이렇게 이성적으로 생각하고 하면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이 많거든요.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은 사실 그거를 제가 생각하면은 말이 안 되는 거지만 그걸 지지하는 사람이 있다는 말입니다. 지지하고 그것을 받들고 그런 사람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유지를 해 나간 거거든요. 음, 저희 그러니까 그 구십 년대에 그런 일이 있었어요. 동성동본 결혼이라는 게 지금은 문제도 안 되지만, 물론 지금도 그런 거에 끔찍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지만, 그 당시에는 뭐 유림이라는 사람뿐만 아니라 전 국민들이 들고 일어나서 무슨 그 짐승 같은 짓들이냐 그런 말들을 많이 했었거든요. 근데 사실 그때로부터 거의 한 삼십 년이 지나서 지금은 그런 걸 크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 그리고 또 세종으로 수도를 옮긴다고 했을 때 뭐 관습법, 우리나라는 성문법 국가잖아요. 근데 관습법까지 들먹이면서 그거를 막으려 했던 그 많은 기득권층들이나 그런 옛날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거든요. 근데 사실 지금은 수도가 어디가 됐든 뭐 군사 안보 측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저는 세종으로 옮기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 음, 뭐 제가 뭐 세종에 땅을 갖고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.
미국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? 미국도 경제적 수도는 뉴욕이지만 그 밑에 바로 워싱턴 디씨가 있듯이, 그 다음에 호주도 수도는 캔버라지만 가장 큰 도시는 시드니거든요. 우리가 물어봤을 때 일반 사람들이 수도가 어디냐 하면 다 호주는 시드니, 어? 잘 모르는 사람들은 아, 미국은 응? 뉴욕 아니냐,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그렇듯이 음, 우리가 어떤 그 어? 서울에다만 모든 걸 몰아넣어 놓으니까 그쪽으로 사람들이 모이고, 그럼으로써 이렇게 시골이나 지방들이 다 텅텅 비는 거 아니겠습니까? 뭐 다 같이 살자 그런 말은 거짓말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나 그 모든 걸 다 어? 어느 한 지역이나 한 사람들이 갖는 것도 그것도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느 정도는 나눠줘야 그래도 응? 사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? 말이 좀, 좀 흘렀는데요. 하여튼 모든 일에는 과도기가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, 어떤 사람들은 노력도 필요하다는데 사실 노력만 갖고 일, 일이 된다고 하면은 뭐 세상에 못할 일이 뭐가 있겠냐마는 그렇지는 않, 않, 않지 않습니까? 하여튼 이 좋은 봄이 왔지만 바로 봄이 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주 어느 정도 꽃샘추위가 지나고 마지막 주가 돼서야 이제 꽃이 조금씩 필 것 같습니다. 옛날에는 사실 사, 세상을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바쁘게 살다 보니까 그런 걸 몰랐었는데, 시골 내려오면서부터 아, 언제가 꽃이 피고 그 주위를 둘러볼 수 있게 됐더라고요. 참 그게 어? 학교 성적이 뭐고 그게 뭐라고. 하여튼 조만간 다음 주 <clears throat> 추위가 지나가면은 이제 하나씩 둘씩 꽃이 피고 조금 사람들한테 그나마 위안이 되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아, 다음 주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한 삶 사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